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누구도 우릴 꺾지 못하리라.
연구를 완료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전사들이여, 준비해라. 곧 움직여야 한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적 저그 군대를 발견했다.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
연구를 완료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연구를 완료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나는
광물이 더 필요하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나는 원시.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좋은 날이로군.
원하는 말을 말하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하다.
우리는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어둠 속
광물이 부족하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무도 모르게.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보급품이 부족하다.
흥미롭군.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공허는 차가운 것.
수정탑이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어둠 속에서 내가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어둠 속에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그래, 우리가 또 한 건 했지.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원하는 바를 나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내 능력을 원하는 난 우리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우리는 어둠과 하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원하는 말하라. 우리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광물이 부족하다.
내 능력을
연구 완료.
원하는 구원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좋다. 흥미롭군. 희망의 시간이다. 현명한 선택이군. 아무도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자, 끝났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현명한 선택이군. 내 능력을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어둠이 꿈틀댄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현명한 선택이군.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지금은 따르겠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수정탑이 더 필요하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
구원은 차가운 것. 내 능력을 원하는가?
제법이군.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수정탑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누구도 넘보지 못하리라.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